자, 이렇게 해서 이번 점프투어 십오 차전은 어, 십팔 홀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김보미, 류은수 선수가 연장전에서 우승자를 가리겠습니다. 자, 김보미, 류은수 선수의 주요 경기 장면 모아봤는데요. 류은수 선수는 오늘 아주 깔끔한 플레이예요.
네.
일 번 홀부터 버디가 있었고요. 김보미 선수도 일, 이 번 홀 출발은 아주 쾌조의 스타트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버디를 기록하면서 공동 선두로 나서죠.
선두 올랐죠.
네.
오늘의 가장 멋진 샷 중에 하나라면 이 샷이겠죠. 파파이브 이 번 홀 김보미 선수의 두 번째 샷인데 뭐 짧은 파파이브 홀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거의 알바트로스가 될 뻔할 정도로 방향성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예, 아, 기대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네. <laughs> 네.
tap-in 이글이죠. 네, 단숨에 두 타 줄이면서 이 번 홀에서 한타차 단독 선두로 올라갔던 김보미였고요. 류은수 선수의 오 번 홀, 일 번 홀 버디에 이어서 이제 오 번 홀에서 또다시 버디가 나왔습니다. 오늘 전반에 류은수 선수가 파쓰리 두 개 홀에서 모두 다 타수를 줄였어요.
그리고 지금 아주 가깝게 붙은 것보다 중장거리 퍼팅이 지금 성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 번 홀 파쓰리 홀에 이어서 그리고 다시 파쓰리 칠 번 홀인데
아, 이 샷은 또 이 샷도 굉장히 멋졌죠.
그렇죠.
아, <laughs> 아주 그냥 깃대를 정확히 맞춰서 소리가 크게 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운도 좋았어요 지금요.
네.
예. 깃대 안 맞았으면 조금 컸겠죠.
연장전 나간 선수들이 다 지금 깃대를 맞힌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김보미 선수 전반 마지막 구 번 홀에서의 두 번째 샷. 네.
김보미 선수 오늘 아주 샷감도 좋고 퍼팅감도 좋은데요.
선두와 두 타 차였던 류은수인데 십 번 홀 이 버디 들어가면서 이제 선두와 한 타차.
네.
이때부터 계속해서 선두와 한 타차 우승 경쟁을 해왔습니다. 이 거리도 십이 번 홀 가깝지 않았거든요. 예.
그렇죠. 아, 오늘 아, 류은수 선수 만약 우승을 하게 된다면 진짜 퍼팅감이 굉장히 좋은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중장거리 퍼팅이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렇죠.
이 퍼트 참 좋으면서 단독 선두로 가게 되죠.
김보미.
네.
류은수는 십팔 번을 버디를 했고, 예.
네.
김보미는 두 번째 샷까지는 더 잘 붙여놨었는데, 예, 어프로 짧은 원거리의 어프로치가 홀에 붙지 않으면서 파를 기록, 두 선수가 연장전을 가게 됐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십삼 차전 삼십육 위, 십사 차전 사십 위니까 오늘 우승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좀 유력해지고요.
네.
이 위도 뭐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류은수도 마찬가지고요. 예. 류은수도 십삼 차전 삼십육 위, 그리고 십사 차전 오십, 어, 팔십일 위니까 류은수는 어떻게 보면 이 위보다는 우승을 더 노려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앞쪽에 지금 김보미 선수가 연습을 하고 있는 가운데 류은수 선수가 먼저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잘 갔네요.
<laughs>
이렇게 되면 김보미 선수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먼저 붙였어요.
플레이오프 전에 십팔 번 홀에 아, 떨어진 서드샷 위치와 똑같은 자리인 것 같죠? 약간 내리막이면서 우측에 있는 그런 홀입니다. 음, 음.
출발했어요. 이번에도 짧아요. 앞선 십팔 번 홀에서도 어프로치가 짧았는데,
아무래도 선수들이 긴장감이 많이 되게 되면 백스윙이 덜 가서 좀 약간 뒷땅을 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류은수 선수 조금 전 장면이죠. 심리적으로 다음 이렇게, 이렇게 연장 가서 앞선 선수가 붙이게 되면 영향 받죠.
그렇죠. 음. 잘못 친 샷은 아니었었는데요. 김보미 선수 약간 오르막 쪽에 떨어뜨려서 아, 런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음.
보니까 십팔 번 홀 지금 연장전까지 두 홀 연속하면서 어프로치를 다 붙였네요.
네. 오늘 퍼팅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십육 번 홀에서도 정말 긴 거리를 파로 집어넣고 지금 퍼트도 내리막이면서 약간, 어, 자신이 없다면 좌측으로 흐를 수 있는 그런 홀인데요.
버디 펫 들어갑니다.
아, 네. 오늘 아주 퍼팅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프투어 십오 차전 류은수 선수가 본인의 생일날 자축 우승을 하게 됩니다. 연장 접전 끝에 김보미를 물리칩니다.
김보미 선수 일 번 홀과 이 번 홀 지나갈 때 아, 우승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류은수 선수가 아주 끝까지 보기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우승을 합니다.
아, 이 두 선수 일, 이 위를 하게 되면은 어, 상금순위 십사 위 안에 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다 정회원으로 승격이 예상이 되는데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류은수 선수 다시 한번 우승 축하를 드립니다. 이렇게.
If you want a chance, be not afraid. 의미 없어 보이는 시간 사이 여전히 넌 여기서 숨쉬죠. 그대의 작은 심장 소리가 뛸 때면 yeah. 깊게 박힌 두려움을 꺼내들어.
오늘 사실 저 생일이었는데 정말 최고의 <laughs> 생일 선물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첫 홀에 버디를 치면서 흐름이 잘 갔고 그리고 전반에 잘 마무리를 했는데 후반에 또 일 번 홀, 삼 번 홀 버디가 나오면서 네, 우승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홀에 버디를까지 치면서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 같습니다. 연장전에 들어갔을 때 좀 긴장이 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차분하게 플레이하자는 마음으로 쳤는데 첫 홀에 바로 버디로 연결시켜서 연장전에 이겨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남은 한 대회 마무리 잘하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있는 정규 투어 시드전에서 이십 등 안에 들어오고 내년 정규 투어 시드를 획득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딘가 그 사이로